노동과 돈이 아주 밀접하게 관련이 있는데, 노동은 노동자들이 육체적인 힘을 이용을 해서, 솔직하게 말하면 그들의 육체를 서서히 갈아 넣어서 고열을 짜는 거예요. 인류의 노동자들이 노동을 해서 물건을 생산을 합니다. 그 물건의 교환 가치가 화폐로 나타나는 거고, 공식적으로 합의된 화폐 가치가 되는 거고, 재화나 용역이 있을 때 그에 합당한 사회적 약속된 돈이 형성이 돼야지 이게 이제 구멍이 나지 않은 진짜 경제력이 되는 겁니다, 이게. 그런데 그러한 재화나 용역의 생산 없이, 생산하겠다는 어떠한 예정에도 없이, 기획도 없이 그냥 국민한테 이십오만 원을 주겠다 라고 하면은 어떠한 근거가 없으니까 구멍이 뚫린 거품이 된 돈이 되는 거예요. 그게 민생회복지원금이라고 그러는데, 그렇게 하게 되면 민생을 회복시키는 게 아니고 거품이 반드시 꺼지기 때문에 꺼질 때 서민들의 주머니를 쥐어짜게 되는, 서민들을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이게 독이 된다라는 얘기죠.